너를 보면 그 사람이 떠올라.
음.
굉장히 그 비슷한 애인을 사귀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헤어졌다고 다른 사람을 만났다고 했는데 다시 만났는데 어, 전에 그분하고 너무 비슷한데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음. 아.
전이는 최초의 대상에 대한 감정을 해결하지 않고는 계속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책의 내용 중에 우리가 흔히 어디선가 들어봤을 거예요.
네.
방어기제라는 얘기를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건데,
음, 방어기제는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사용하는 기제예요. 그래서 어떨 때 사용하느냐?
음.
불편할 때 자동적으로 나도 모르게 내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사고 행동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조금 조심해야 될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살면서 어떤 사람을 우리가 피하면 좋을지.
네. 이 사람은 피해야 된다. 이걸 제가 이제 방어 기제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투사. 네, 투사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투사란 어떤 것이냐? 본인 스스로 인정할 수 없는 어떤 욕구나 욕망이 있어요. 그것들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화가 났는데 나는 화가 안 났다라고 생각하고 왜 너 나한테 지금 화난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상대는 되게 어, 뭐야?
뭔 소리야?
나는 화 안 났어?
어? 내가 화냈어?
화 안 났어? 이렇게 얘기해도 어, 좀 화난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계속 본인이 느끼는 그 감정을 이 상대한테 쓰이는 거죠.
음, 음.
이 유형은 아마 여러분들도 좀 황당하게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투사라는 용어를 모르셨어도 아 뭐야 막 이러면서 경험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이 투사를 빈번하게 사용하는 사람은 피하시는 게 좋죠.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자기의 불편한 감정을 마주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오히려 오해를 뒤집어 씌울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너무 빈번하게 상대한테 본인의 감정을 막 뒤집어 씌우는 것 같다라고 하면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두 번째는 행동으로 드러나는 반동 형성입니다. 반동 형성도 투사랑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투사는 본인의 욕구나 감정을 알아채지 못하는 반면에 반동 형성은 어느 정도로는 느껴요. 근데 행동을 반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요. 미운 놈 떡 하나 준다 라고 하는데 미워하는데 오히려 그냥 더 그 사람을 위한 행동들을 해주는 거예요.
음, 음.
이럴 때 이제 뭐 직장에서도 누가 봐도 이 일 너무 하기 싫어하는데 어 나는 이 일 너무 좋아 막 너무 하고 싶었어 하면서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어요.
싫은데 자꾸 좋다고 그러면서 오히려 억지스러운 행동을 한다거나, 어, 어, 어.
그쵸. 어, 나 얘 안 싫어해 하면서 근데 얘가 뭐 문제고 하는데 나는 안 싫어해 하면서 앞에선 되게 잘해주고.
수동적으로 공격하시는 분들, 수동 공격.
그쵸.
어, 뒤에서는 이렇게 뒷담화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어, 다른 어떤 복수극을 계획하고 있다거나.
예. 네. 네. 그래서 이런 반동 형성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투사와 마찬가지로 솔직한 욕구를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나한테 화살이 올 수가 있죠.
음.
그래서 내가 안 좋은 일에 연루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너무 반동 형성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조금 거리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음.
세 번째는 전이입니다. 전이는 사실 상담사들한테는 너무 익숙한 방어 기제죠.
그렇죠.
그래서 상담에서는 전이와 역전이를 효과적으로 잘 사용한다면 상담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이 전이는 근데 일상에서 너무 빈번하게 사용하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고 피곤할 수 있어요.
음.
전이는 단어의 뜻 그대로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옮기느냐? 내가 욕망했거나 미워했던 사람을 다른 사람한테 그대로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아버지와의 관계 경험이 뭔가 걸리는 게 있어요. 폭력적인 아버지를 만났다라고 하면 그 비슷한 연령대의 남자에게서 되게 폭력적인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는 거죠.
음.
아버지하고의 관계를 여기서도 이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상담에서 효과적인 거는 이게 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발견하게 되는 계기가 되죠. 근데 이제 일상생활에서는 우리가 상담사랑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내 주위의 사람이 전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대상이 내가 되면 나는 전혀 그럴 의도가 없는데도 나하고의 관계를 뭔가 이상한 내가 의도하지 않은 관계 양상으로 만들 때가 있죠.
별 행동 안 했는데 어떤 치명적인 어떤 상처를 준 누군가를 나한테서 떠올린다거나 그렇게 되면 힘들어지죠.
네. 왜 너를 보면 그 사람이 떠올라.
음.
예전에 본인이 다른 사람에게서 경험한 걸 내가 했다라고 마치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한다거나 어떤, 어, 공격적인 행동을 한다거나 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 음. 그쵸.
음.
만약에 친구가 그런다고 하면 곁에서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굉장히 그 비슷한 애인을 사귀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헤어졌다고 다른 사람을 만났다고 했는데 다시 만났는데 어, 전에 그분하고 너무 비슷한데?
음. 아.
근데 계속 그런 스타일만 만나는 거죠. 근데 또 거기에 헤어지는 패턴도 비슷해요.
아.
만나는 패턴과 헤어지는 패턴이 너무 비슷해요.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이는 최초의 대상에 대한 감정을 해결하지 않고는 계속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상담사들은 전이, 뭐 역전이 이런 것들 상담 장면에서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기 때문에 상담 장면에서는 그런 것들이 건강하게 나왔다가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죠.
네. 네, 지금까지 피해야 할 유형으로 세 가지 방어 기제를 들었는데요. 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은 꼭 한번 이 세 가지 유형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방어 기제는 누구나 사용하는 방어 기제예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빈번하게 사용한다 라고 하면 조금 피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음.
방어 기제는 스스로 인식하는 것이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방어 기제를 사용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이거에 대해서 저희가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야기를 만드는데 갈등이 언제나 있고 그 갈등의 핵심은 캐릭터의 성격에 있죠. 이거는 우리 심리학자들이 얘기해 줄 수 있겠다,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쓴 책입니다. 책을 읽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댓글에 읽고 싶은 이유를 남겨주시면 다섯 분을 선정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